미남이 거기 있는 거 다 보인다. 응? 뭐? 뭐 줄까? 응? 뭐 먹고 싶어? 뭐가? 응? 뭐? 이리 와, 이리 와봐. 미남이 이리 와봐. 이리 와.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와봐. 겁내지 말고 이리 와봐. 응? 야, 먹으려면 네가 이리 와야지 먹지. 응? 줄까? 이거 줄까? 자, 응? 이거 줄까? 줄까? 응? 이거 줄까? 이거? 아이고, 야, 도망다니면 어떻게 먹니? 야, 일로 와. 응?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있네. 여기 있네. 얼른 와. 겁내지 말고 와서 먹어봐. 맛있어. 응? 겁내지 말고 와. 야, 내가 너를 본 지가 벌써 언제부터 봤는데 어떻게 겁을 내. 응? 응? 빨리 와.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라. 응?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